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하게 하려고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 이 성경 말씀에 보면 교훈과 책망과, 교훈의 말씀도 있고 책망의 말씀도 있습니다. 예, 교훈의 말씀은 우리가 들을 때 아멘 하고 들을 수 있어요. 네, 책망의 말씀을 들을 때 과연 아멘 하고 잘 들을까요? 쉽지 않죠. 아이들도 부모님이 책망하면 애들도 아마 되돌아서서 인상 쓸 거예요. 책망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교훈의 말씀뿐만 아니라 책망의 말씀도 잘 받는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 어리석은 자는 교훈의 말씀도 안 받고 책망의 말씀도 배척한다. 그런 뜻이겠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지혜로운 자가 누구인가, 또 어리석은 자는 누구인가 대비적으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누구인가? 칠 절, 팔 절에 보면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로운 사람은 누군가? 책망도 잘 받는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듣기 좋은 말도 몇 번? 세 번. <laughs> 예, 듣기 좋은 말도 자꾸 듣다 보면 짜증난다는 거죠. 그런데 듣기 싫은 말은 얼마나 더 듣기 싫을까요? 아, 그래서 듣기 싫은 말을 어, 뭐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또 요즘 특별히 이 젊은 세대들이 흔히 이제 우리 그 그들의 부모님 세대를 보고 뭐 하여튼 기성세대라고 하는 말은 옛말이고 꼰대 뭐 그런 말을 써요. 또 뭐 라떼는 그런 말을 쓰는 것을 굉장히 싫어한다 그러잖아요. 그래 자꾸 교훈하고 가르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젊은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책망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유쾌한 일은 아니죠. 아, 그래서 성경은 책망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이 누구냐? 어리석은 사람이요, 거만한 사람이다. 예, 거만하다. 다른 사람의 충고를 받아들이지를 않는다는 거지요.
이 사람은 사람의 말만 듣기 싫어한 것이 아니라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말씀에 보면 악한 사람이나 또 교훈이나 진리를 싫어하고 허탄한 말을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악한 사람이다. 그래, 진리의 말씀을 싫어하고 허탄한 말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 카이스트 박사인 원동연 박사가 있어요. 이분이 과학자인데 이제 교육 전면에 나서서 학교를 세우고 있는 일들을 하고 계시죠. 그분의 강의를 들어보면은 아이들이 왜 공부를 못하는가 그 이유를 얘기를 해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예를 들어서 뭐 사십 분, 오십 분 수업을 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앉아서 한 시간 동안 공부를 하는데 어떤 아이는 잘하는 아이가 있고 어떤 아이는 못하는 아이가 있고, 둘 다 열심히 받아쓰고 있는데 어떤 애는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왜 그럴까? 그분이 파악하기는 그거예요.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 앉아서 선생님의 말씀을 듣는데 선생님이 강조하는 것을 집중적으로 듣고 메모하는 아이들은 잘하는 아이예요. 그런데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말을 들으면서도 선생님이 하는 농담을 받아쓰고 있고, 음, 뭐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만 이렇게 받아쓰고 있는 아이는 열심히 공부하는 것 같고 열심히 받아쓰는 것 같지만은 나중에 시험 보면은 엉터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말을 듣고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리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들으면서도 흠 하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판적으로 듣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는 거죠. 지혜로운 사람이 누군가, 어리석은 사람이 누군가. 음, 책망도 아멘 하고 잘 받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가르침을 잘 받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구 절 십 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가르침을 잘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 가르침을 잘 받는다는 것은 내가 아, 모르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고, 내가 모르고 있는 것을 아는 사람이 있고, 어리석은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의 차이이겠지요. 그래서 가르침을 잘 받는 사람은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모자라, 모자랍니다. 아, 나는 더 많이 배워야 됩니다. 라고 하는 이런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가르침을 잘 받는 거죠. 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늘 겸손한 자세로 말씀을 받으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라는 것이 있고 하지 말라는 것이 있고, 그 말씀을 언제나 아멘으로 잘 받는 것입니다. 예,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가르침을 주시고 있는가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읽고 듣고 묵상하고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담아 놓으시면 어느 날 성령께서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 생각나게 하신다, 깨닫게 하신다. 예. 성령이 하시는 세 가지 사역을 말씀드렸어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가르쳐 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가 잘 새겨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꾸 하나님을 눈으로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음? 하나님을 보여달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옆에 의외로 많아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자꾸 보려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은 보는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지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봐요? 정신도 못 보는데 어떻게 영을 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말씀이라는 거죠. 말씀. 그래서 하나님을 보고 싶으면 성경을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으면 설교 말씀을 들으시고, 그 속에서 성령께서 감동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거죠. 그 말씀을 내가 만나면, 하나님을 만나면 내 인생이 바꿔진다는 거잖아요. 예? 하만나 하나님을 만나면 나의 인생이 바꿔지게 돼 있어요. 아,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면 그 속에서 나를 가르치는 말씀, 또 내가 잘라내야 될 말씀, 아, 이것은 하지 말아야지, 이것은 버려야지. 이 카도시라고 하는 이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런 뜻이 잘라낸다.
여러분, 뭐, 뭐 잘못된 것들은 이렇게 잘라내잖아요. 또 여러분 요리하실 때에도 뭐 예를 들어서 무를 사왔다. 그럼 무를 통째로 다 먹습니까? 잘라낼 것은 잘라내잖아요. 깎아낼 것은 깎아내고. 그러니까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예요. 카도시, 잘라낸다. 또 더러운 것은 버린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가르침을 받을 때 카도시, 칼로 이렇게 잘라내는 것처럼, 아, 내가 이것은 하지 말아야지. 아, 이것은 내가 해야 되겠구나. 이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이죠. 자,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책망의 말씀을 잘 듣기도 하고 또 가르침을 잘 받기도 하고, 그래서 세 번째, 유익을 얻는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지혜로 말미암아 날이 많아진다, 장수한다는 거지요. 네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네 생명의 해가 더하리라. 하루하루 살아가는 날들 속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보람이 있고 또 늘 활기찬 그런 생명의 날이 너에게 더해질 것이다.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예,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될 때에 유익을 얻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책망의 말씀도 잘 받으면 유익한 거죠. 아, 내가 미처 몰랐던 것을 지적해주면, 충고해주면, 그것을 고치면 그 삶에 유익한 것이죠. 예, 충고를 받는 것 쉽지 않죠. 저도 다른 사람 충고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자, 오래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전에 부목사 때 한 권사님이 오셔가지고, 목사님 뭔지 뭐 이제 뭐 하여튼 허물 없으니까 그런 말씀하셨겠죠. 목사님, 저에게 제가 꼭 고쳐야 될 거 한 가지만 지적을 해달라고. 그래서 한참 <laughs> 머뭇머뭇 하다가 권사님은 이것만 고치시면 참 좋겠습니다 하고 진심으로 충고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고 가셨어요. 그 다음부터는 생콩생콩하고 저를 안 쳐다보셔. 몇 달이 지났어요. 사람은 느낌을 알잖아요. 느낌. 아, 저분이 나를 피하는구나. 느낌적으로 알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몇 달을 지났는데 또 우연하게 만날 그런 기회가 있어서, 권사님 뭐 저한테 뭐 서운한 거 있으세요? 그랬더니, 아, 그때 몇 달 전에 자기가 서운했대. 충고해달라고 해서 충고를 했더니 그 말이 서운했대요. 자기가 그런 사람이냐고, <laughs> 나를 그렇게 봤냐고.
그래서 아이고 죄송해요 권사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뭐 그렇게 하고 지나갔습니다만은 충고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려워요. 충고해달라고 해서 해서 주면 속으로 음 이렇게 <laughs> 그러고 있는 거죠. 아, 그 뒤부터는 참 충고하는 거 참 어렵습니다. 제가 여러분 언제 충고하던가요? 개인적으로 충고 잘 안 합니다. 아, 왜냐하면 사람은 이렇게 듣기는 듣지만 속으로 잘못 생각하면 서운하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정말 충고를 잘 받아들이면 그 삶에 유익함이 있는 것이죠. 제가 정확하게 외우는지 모르겠습니다. 충언은 역이하나 이어행이요 그러나요? 음, 한문에 보면 충언은 아, 충언, 충고하는 말은 아, 하여튼 역이하나 귀에는 거슬리지만은 이어행이라, 행동하는 데는 이롭다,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생명의 해가 길어진다. 생명이 길어진다. 유익함을 많이 얻게 되기 때문에 그렇죠. 충고를 많이 들으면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미처 몰랐던 것을 저 사람이 지적해 주는 것으로 아 그렇구나, 아, 내가 이것을 바꿔야 되겠구나. 그러면 사람의 폭이 넓어지는 것이고 그의 행동 반경이 더 부드러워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말씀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말씀하세요. 지혜가 부족하거든. 뭐 지혜가 완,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우리는 지혜가 부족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제 자녀들을 양육하는 분들 어떻게 하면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을까요? 예, 여러분이 낳고 기르시는 자녀들도 여러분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죠? 이제 뭐 다 보니까 뭐 애들 다 컸습니다만은, 예, 애들, 애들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럼 부부간에는 내 마음대로 되던가요? 권사님 남편이 내 마음대로 돼요? 네? 그저 웃고만 있지요. <laughs> 그러면 아내가 내 마음대로 돼요? 안 돼요. <laughs> 예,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어디 있어요? 그러면 나 자신은 내 마음대로 돼요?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어디 있어요? 내 마음 나도 몰라 <laughs> 그러잖아요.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내 부족함을 알려면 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서 하나님, 제 부족함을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분을 어떻게 대하면 좋을까요? 저 아이를 어떻게 잘 양육할까요? 하나님, 이것은 어떻게 할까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해라. 예? 그리하면 주시겠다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혜의 왕이시다. 예? 성령은 지혜의 영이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구하는 거지요. 오늘 십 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예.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거기에서 지혜가 나온다는 거죠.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 거기서부터 지혜가 흘러나와서 샘물처럼 우리의 갈급함을 해결시켜주고 그 지혜를 받아서 생활할 때 지혜로운 삶을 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한다, 안 듣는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늘 하나님 말씀 앞에 늘 엎드리시고 말씀을 열심히 읽고 듣고 묵상하고 또 시간 나면 쓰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나를 가까이 하라. 그러면 나도 너를 가까이 하리라. 하나님 말씀하시죠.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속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 아침을 주셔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와 찬양하고 또 말씀 읽고 듣고 기도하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또 가정생활, 자녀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또 직장 안에서 이 일은, 사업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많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로 세상을 잘 승리하고 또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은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모자라는 것이 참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이 시간에도 불러주셨으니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과 가족, 자녀들, 또 직장, 사업장, 육신의 건강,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대통령, 여야 모든 정치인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지도자들 되면 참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저 북한 땅 불쌍히 여겨주시고 공산 사상이 사라져야 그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또 아름다운 통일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해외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선교하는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또 칠월에 있는 몽골 선교, 또 칠월 말에 있는 청년들 필리핀 선교, 아, 많은 선교하는 일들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돌아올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엎드렸습니다. 주님, 저들의 마음 마음 속에 성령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